면역력 최강식품 탑5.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같은 환절기, 몸이 으슬으슬하거나 쉽게 피로를 느끼시나요? 면역력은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오늘은 면역력을 최고로 끌어올려줄 면역력 최강식품 탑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5가지 면역력 최강식품을 통해 식탁을 바꾸고 건강을 지키는 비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마늘입니다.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성분 덕분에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을 합니다. 감기 예방은 물론 백혈구 기능을 활성화해 우리 몸의 방어력을 높여주죠. 굽거나 볶아서 섭취하면 매운맛은 줄고 영양 흡수율은 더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숲속의 보물, 버섯입니다. 버섯의 풍부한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마치 잠든 면역세포를 깨우는 알람과 같죠. 다양한 종류의 버섯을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세 번째는 바로 감귤류 과일입니다. 오렌지, 자몽, 키위 등에는 비타민C가 가득 들어있죠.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우리 몸을 보호하고 면역세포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하루 한두 개만으로도 충분한 양의 비타민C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발효식품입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바로 장에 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김치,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 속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건강을 튼튼하게 하고 결과적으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견과류와 씨앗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해바라기 씨에는 면역력에 필수적인 아연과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영양소들은 우리 몸의 방어 체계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루 한 줌으로 간편하게 건강을 챙겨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식품 어떠셨나요? 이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여러분의 면역력은 자연스럽게 강해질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한 가지 식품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먹는 균형 잡힌 식사라는 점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면역력 최강식품 탑5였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